네.
안녕히 계세요.
아라 얼굴 안 봐요. 왜냐면 아라가 성형을 하고 왔는데 나도 지금 보지를 못했거든요. 너무, 너무 궁금하긴 한데 일단 여러분 잘 안 됐어도 잘 안 됐다 얘기하면 안 돼요. 알겠죠? 조용히 있어야 돼요. 알겠죠? 만약에 내가 잘 안 됐으면 얘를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요렇게 크게 할게요. 알겠죠? 잘 됐으면 얘를 움직이지 않을게요. 이렇게. 잘 안 됐으면 얘가 일로 올라가고 잘 됐으면 여기 있는 거야. 그래, 나는 너무 궁금하긴 하다. 궁금하죠? 나도 궁금해. 헉, 온다 온다 온다. 다이어트는 안 됐네. 몸은 그대로네요. 살찐 건 그대로예요. 잠깐만.
안녕하세요.
들어와요. 앉아요.
안녕하세요.
똑바로 앉아요. 좀 올려봐요, 이거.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 붓기가 막,
나 봐봐요.
아주 부어가지고.
그래요. 잘 보이게 이렇게 올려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근데 전이랑 비슷해요.
코가 너무 휘었어요.
지금도요?
네.
아니, 저 언니 지금 붓기예요, 붓기 언니. 붓기.
코가 이쪽으로 휘었는데?
붓기.
아니, 초반에 말을 해야 돼요, 이런 거.
아, 그래요? 그럼 다음 주 서울 올라가요.
지금 코가 어디로 휘었냐면 이쪽으로 휘었어요.
근데 원래 언니 제가 일로 휘었는데, 일로 흰 거를 이렇게 잡다 보면 원래 조금 흰데요. 그래서 아예
하이라이트를 하지 말아요, 얼굴에.
아, 그래요? 이상해요?
야, 이거 쿠션으로 하이라이트를 죽여봐봐, 너. 왜냐면 하이라이트를 하니까 더 휘어 보이니까. 코끝도 하지 말고. 이렇게. 어때요? 죽이니 꼴났죠?
별로 안 휘어 보이네요. 언니, 저 쓸 거 없네. 저 너무 우울해요, 지금.
왜? 눈 너무 잘 됐다.
눈요?
눈이랑 코가 너무 잘 됐네요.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휘어진 대로 이렇게 하니까 그런 거 하이라이트 하지 마요, 앞으로.
아, 하지 말까요? 저는 코하고 왔어요.
코 이뻐요.
눈도 했어요. 눈 뒷밑에 했어요.
잘 됐어요.
여기, 여기. 이거 알아요? 지금 당했어요, 오늘.
헉, 어머나.
얘가 지금 로맨스 scam을 당했는데
그냥 소개를 받았는데 친구한테.
누구한테? 일반 친구?
일반 친구한테.
직접 만난 게 아니라 카톡으로만.
만난 게 아니라 그냥 카톡. 네, 카톡. 카톡으로만 이렇게 막 주고받다가 갑자기 그 상대방이 뭐 서프라이즈 뭐 해준다면서 갑자기 띡 그냥 결혼 어플을 캡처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저한테. 저한테 이렇게 그 여기 결혼 어플에 1,300만 원 있대요, 자기가. 캡처해가지고 자기가 1,300만 원 있다는 걸 저한테 보여줬어요.
음,
이거를 다 지금 환급을 받고 싶은데 자기는 환급을 못 받는데. 그래서 나보고 대신 받아달라는 거예요. 우리 반띵하자면서.
음,
그래서 그냥 회원가입만 하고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된대요. 엄청 간단한 거라서 그래 알겠습니다. 제가 대신 받아서 드릴게요. 해가지고 그 어플에 들어가서 어플에 그 사람이 저한테 1,300만 원을 줬어요. 진짜. 그 어플이 무슨 코인이라 하거든요. 뭐 1,300 코인을 저한테 줬어요. 선물로. 그래서 제가 그걸 받아가지고 환전하려고 환전을 딱 클릭하니까 뭐 등급이 일반 등급은 환전이 안 된대요. 다이아 등급이 돼야 환전이 가능하다 해서 실버, 골드, 블랙, 뭐 다이아 이렇게 있는데 다이아 등급을 돼야 환전이 가능하다 해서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100만 원을 내면은 등급이 올라간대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말했어요. 그분한테. 100만 원을 주면은 업그레이드 가능하다는데 그럼 대신 해달라, 대신 받아달라 했으니까 그럼 100만 원을 보내줬어요.
음,
그 사람한테. 그래서 제가 다이아 등급이 됐어요. 그래서 환전을 하는데 갑자기 저보고 말도 안 되게 계좌번호 그 잘못 적었다면서 저 확인을 했는데 저보고 계좌번호 확인 잘못했다면서 다시 하라는 거예요. 그 환전하기를. 그래서 그 계정이 지금 있는 여기 다이아 지금 계정 말고 새로운 계정을 새롭게 파서 열로 계좌로 내가 다시 1,300을 주겠다. 그러면 여기서 새롭게 다시 파서 환전을 해라. 우리 회사에서는 그게 안 된다 시스템이 해가지고 이 계정을 버려래요.
음.
그래서 이 계정 새롭게 이 계정을 팠어요. 근데 또 저보고 다이아 등급 이 돼야 환전이 가능하다. 이미 여기 100만 원 썼잖아요. 그분이. 근데 자기는 돈 없다고 네가 실수하는 거니까 네가 내라 이런 식으로 하길래 그래 어차피 바로 주는 거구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제 100만 원을 주고 그 등급을 올렸죠. 등급을 올렸는데 그 환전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또 거기서 레드 계정? 아니 한 사람당 한 계정인데 난 한 사람당 두 계정을 쓰니까 먼저 150만 원을 송금하면은 1,300을 주겠다. 그래서 전 이미 제 100만 원을 더 넣었잖아요. 이 100만 원을 넣기 위해 150만 원을 먼저 선입금을 주면 내가 1,300을 주겠다 해가지고 또 150을 친구한테 빌려가지고 해서 줬어요.
근데 만약에 제 이름이 뭐 아라면 아라 뭐 장 이렇게 보내라고 이름 바꿔서 보내라고 했는데 제가 그걸 못 보고 그냥 제 이름 아라로 이렇게 이체를 해줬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면서 지금 못 받고 있어요, 돈. 그게 지금 오늘 있었던 일이에요.
그 친구는 뭐래요? 소개시켜준 친구는
그런 사람인 줄 몰랐대요.
이 남자는 뭐래요?
이 남자는 다시 돈 어떻게든 주겠다. 걱정 마라. 내가 1,300을 못 받아도 네가 쓴 250 그거는 내가 어떻게든 구해서 주겠다. 이렇게.
350이잖아요.
그 사람이 100을 먼저 입금하고 나머지 250을 제가 더 넣은 거거든요. 돈을 받기 위해서. 아, 나 몰라. 지금 머리가 너무 복잡해요, 사실. 저. 내일 9시 반에 연락을 하라거든요. 그 결혼 어플 거기서. 오늘은 그거 무슨 은행 통장에 뭐 다 놨다나 말았다나. 그래서 내일 9시 반에 또 연락을 해야 돼요. 못 받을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저는 돈을 둘째치고 친구한테 또 150 빌려서 준 거라서 그게 좀 너무 미안해가지고.
실화탐사대에 많이 나왔다는데요?
아, 진짜요?
아직도 속는 사람이 있네요, 그러네.
제가 좀 귀가 <laughs> 얇았나 봐요. 어떡해.
싸게 먹힌 거예요, 언니. 그 정도면.
오늘 당했어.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혹시 내일까지 150만 원 줄 수 있냐. 이거 자기가 어떻게든 구해서 주겠대요. 그래서 내가 오빠 근데 죄송한데요. 저 진짜 너무 사기당한 것 같아서 이거 사기 아니죠? 이거 자기는 사기 아니라고 하는데. 아, 그래서 제가 오늘 너무 멘탈이 터져가지고
뭐라고 보냈는지 봐봐요, 끝에. 그 남자한테.
돈을 내일 줄 건데 오늘 지금 돈 어쨌든 그런 돈 얘기 하지 말랬어.
친구는 뭐래요?
친구한테 아직 말 안 했어요, 사실. 근데
아우, 예. 그까지 그 푼돈으로야 인생 공부했다 생각해, 이년아.
오늘 화장하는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말라니까. 얼굴도 이쁘게 성형됐는데, 예, 살다 보면 더한 일도 있어. 이제는 한번 쏘았기 때문에 이제 다 그거 생각해보고 이렇게 하고 만남하는 것도 잘 생각하고 하고 해. 알겠어?
알겠습니다.
그래, 배움이 있어야지. 뭐. 언니는 거의 한 10억짜리 공부했잖아요. 그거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떡볶이 먹고 힘내. 내일 뭐 구슬려갖고 돈 더 달라고 하면 주면 안 돼요. 그냥 거기서 끝내요. 알겠죠? 왜 울어? 응.
죄송합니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괜찮아. 그래요. 싸게 먹겠다 생각해.
똥 같은 사람을 소개시켜줘. 담배 한 펴요.
아,
알았어. 담배 한 펴. 야. 담배 한 펴. 그래, 담배 한 펴라. 그래.
알겠습니다.
경찰에 신고하는 건 어때요?
안 된대요. 그냥 그런 거는 어차피 못 받는데. 아니, 돈을 떠나서 친구한테도 돈도 빌렸는데, 아, 갚으면 되긴 한데 그냥 편 떠났어요. 저 스스로한테.
야, 소개시킨 친구는 친한 친구예요?
그냥.
일반 여자예요? 미용할 때 알던?
네.
진짜. 이 남의 돈을 탐내는 것들은 진짜. 진짜. 언니가 선물 하나 줄게. 이렇게 봐.
어떤 거죠?
뒤로 당겨. 아유, 아유, 아유.
뭐죠, 갑자기?
이거 한 마리 골라. 아유.
아, 이게 뭐야.
언니가 한 마리 선물해줄게.
아, 귀여워.
한 마리 골라야 돼.
아, 한 마리 골라도 돼요? 음.
얘는 안 돼. 얘는 한 마리밖에 없어. 얘는 안 되고.
음, 음, 음.
그래, 그렇게 할래?
귀여워. 얘 파란색도 귀여운데요.
그래, 그거 해라, 그래.
아, 네네.
한 마리 해.
와, 라부부다.
그래. 언니가 한 마리 줄게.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웃겨. 아, 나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네, 됐어. 얘 라부부 가방에 달고 다녀.
아, 너무 좋다.
요즘에 또 이거 라부부 주면은 찐사랑이라는 거 알지?
맞아, 맞아요. 역시.
그래, 언니 라부부 줬으니까.
복귀했으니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맛있는 거 먹고 힘내요.
맞아. 웃어요, 웃어요.